김두한 의원 아닌가? <laughs> 어떤가 국회 첫 등원을 하신 소감이? 그럴 거요. 하지만 앞으로 여기가 김 의원 일터가 아닌가? <laughs> 편안하게 생각하게. 예. <laughs> 그렇게 합시다. 예. 그러게 말이야. 뭐 이럴 사람이 아닌데. 아니요! 밝혀야지! 당연히 밝혀야 해요! 암호 투표라니! 도대체 이 나라 정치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계속하세요! 조병옥 의원, 계속하세요! 계속하세요! 조병옥 의원, 계속해요! 무슨 얘기하는 거야? 지금 부결이 아니라는 게 뭐야? 날치기다 날치기! 이건 용납할 수가 없다! 용납할 수가 없어! 그 대책이라는 게 뭐 있겠습니까? 지금 야당과 무소속 의원들이 일제히 국회 등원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는 약합니다. 당연히 의장과 부의장을 탄핵하고 이 엉터리 개헌안을 원점으로 돌려야 합니다. 사실입니다. <laughs> 우리에게는 아주 잘된 일이지요. 자유당에서도 그나마 양심 있는 인사들이 이대로는 안 되겠다 해서 저러는 게 아니겠습니까? 아무튼 이렇게 만나뵈니 든든하외다. 내가 야당의 뜻을 모은 후보로서 책임감이 막중하다 보니 오늘 이렇게 이동지 같은 분을 만나 뵙게 되었군요. 개인적으로 영광이 올시다. 아무튼 든든하고 참으로 고맙소. 이동지, 우리 손이나 한번 더 잡아봅시다. <laughs> 맞아요. 이 박사 발표를 진정으로 믿어서는 곤란하지요. 두고 보십시오. 자유당 쪽에서는 이승만과 이기봉이가 다시 똘똘 뭉쳐서 나올 겁니다.